오늘 소개할 책은 짠! 이 책입니다. 어, 여기 깨알같이 써있지만 교과서가 담지 못한 에피소드 독립운동사입니다. 엘피 출판사에서 출간을 했고요. 저자는 표학렬입니다. 자, 어, 이 역사 선생님인 표학렬 저자는 역사 선생님이어서 그런지 이 책에 다루고 있는 주제에 대해서 교과서가 어떻게 다루고 있는지에 대해 한 줄로 이렇게 요약을 미리 해줘요. 그래서 조금 읽기가 수월하실 것 같아요. 자, 스스로를 역사 덕후라고 소개하는 그는 사람이 있는 역사를 모토로 한국사 책과 세계사 책 등을 집필합니다. 이 근데 조금 불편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 게 책을 읽는 사람이 어떤 인물을 지지하는지 어떤 정치색을 가지고 있는지와는 전혀 상관없이 본인이 하고 싶은 말을 되게 가감없이 하시기 때문에 조금 안 맞는 분들은 이제 머리글, 에필로그, 프롤로그 같은 건 안 읽고 딱 본문만 읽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저도 최대한 많은 분들이 불편하지 않도록 많이 좀 잘라서 읽기는 할 텐데, 일단 이 책의 페이지 수가 삼백칠십 페이지에 달하고 목차가 오십 개인 만큼 상당히 다양한 독립운동사와 인물에 대해 아주 짧고 간결하게 소개하는 정도로 마치고 있기 때문에 저는 목차에 나오는 인물에 대한 부가적인 소개와 책에서는 다루고 있지 않지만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것 같은 독립운동가를 일단 오늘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우리 민족사에서 가장 빛나는 날을 위해 노력했던 분들을 이제 여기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여기서 제가 그 오십 개의 목차 중에 가장 먼저 소개할 분은 잘 알려지지 않은 여자 독립운동가 중에서도 그나마 유명한 분인 남자현 선생입니다. 알고 계신가요? 남자현 의사? 자, 이 남자현 의사는 경상북도 영양에서 유학자 남정한의 막내딸로 태어납니다. 그녀는 어려서부터 매우 총명하여 부친인 남정한이 일찍이 어려서부터 직접 그를 가르쳤는데 일곱 살에 한글을 떼고 여덟 살에 한문을 독파하고 십이 세에 소학과 대학을 읽었으며 십사 세에 사서를 독파하고 한시를 지었다고 합니다. 자, 상당히 영특했죠.
자, 그리고 이렇게 영특한 그녀가 열아홉 살이 되던 천팔백구십일 년 아버지 문하에 약 칠십 명 정도 되는 제자 중에 한 명이었던 열한 살 연상의 김영주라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는데, 이 남편 역시 안동 유학자 집안의 자제였어요. 이대 독자. 천팔백구십오 년에 명성황후가 시해된 을미사변이 있었죠. 그리고 이때 남편이 이러한 시국을 개탄하면서 나라가 망해가는데 어찌 집에 홀로 있을 것인가, 지하에서 다시 보자 라면서 결사보국을 결심하고 영양의 의병장인 벽산 김도현의 진지에서 을미의병 전투를 하다가 장렬히 전사하게 됩니다. 순식간에 남편을 잃었어요. 그런데 거기다가 의병운동의 여파로 아버지와 오빠까지 잃게 됩니다. 그냥 졸지에 청상과부가 된 거예요. 자, 이렇게 과부가 된 남자현 선생은 당시 임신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유복자인 거죠. 뱃속에 아이가 있으나 아버지가 죽은 상태인 유복자인 아들과 시부모를 봉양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아들인 김성삼을 낳아서 키우고 손수 이 명주를 짜다가 양잠이라고 하죠. 명주실 뽑는 거. 음. 양잠을 해서 살림을 꾸리고 시부모를 봉양을 하면서 이십 년간 며느리로서 어머니로서의 의무를 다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때 시모를 극진히 모시고 사후 삼 년상까지 완벽하게 치른 일로 효부로 표창을 받기도 했어요. 자, 그래서 이 남자현 선생은 어려운 살림 가운데서도 틈틈이 이 영양지역 독립투사들이랑 계속 교류를 하면서 독립운동에 조금씩 참여를 했었고, 시어머니가 사망하자 삼 년상까지 다 치른 다음에 아예 서울로 올라가서 그 당시 한 이십사 세 정도 됐을 거예요. 완전 장성한 아들이랑 같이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이 일어나기 사흘 전인 이월 이십육일에 시위운동이 일어날 거다라는 소식을 편지로 받고 서울로 상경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서울 연희 전문학교 인근 교회에서 여성교인들과 함께 조선선언 격문을 낭독하는 등 만세운동에 참여하게 되죠. 그래서 이 남자현 의사는 이때쯤부터 독립운동에 본격적으로 투신을 하게 되는데, 이 당시, 그러니까 독립운동에 아예 시작하게 되는 나이가 마흔여섯 세였어요. 대단하죠. 거의 당시에는 할머니예요. 지금이야 그냥 뭐 나이가 뭐 조금 있는 분, 뭐 아주머니 소리를 들을 나이지만 당시에는 뭐 아들이 스물네 살이면은 그 장성해서 이미 결혼하고 손자까지 봤어야 돼.
자, 그래서 이 마흔여섯 세부터 독립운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남자현 의사는 항일 구국하는 일이 남편의 원수를 갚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 힘을 썼으나 그냥 이게 평화롭게 만세 만세 이것만 한다고 독립이 되지 않을 거란 걸 알았던 거예요. 그래서 일제로부터 독립을 하기 위해서는 무장투쟁이 불가피하다라고 보고 그해 삼월 구일 장롱 속에 넣어둔 남편의 그 피 묻은 옷 있잖아요. 그거를 잘 챙겨가지고 간직하고 아들한테 절뚝거린 역사를 청산하고 그릇된 것을 바로잡으며 살만한 세상을 만들기 위해 망명한다. 싸우러 가는 것이 아니라 이기러 간다. 지금까지의 남자현은 잊어라 라고 말을 하면서 함께 압록강을 건너게 됩니다. 그렇게 만주로 망명을 해서 중국 랴오닝성에 정착한 남자현 의사는 아들을 신흥무관학교에 입학을 시키고 본인은 만주에서 조직된 그 무장 독립운동 단체인 서로군정서에 입단을 해요. 그리고 그때부터 이 군사들의 뒷바라지를 하면서 여성 계몽운동과 전도 그리고 독립에 앞장서게 됩니다. 신흥무관학교는 천구백십일 년 만주에 설립된 독립군 양성학교예요. 뭐 정확히는, 어, 천구백십일 년에 세워진 건 신흥강습소예요. 근데 여기에서 출발을 해서 청년들에게 구국 이념과 항일 정신을 고취시켜서 조선 광복의 중견 간부로 양성을 시킬 것이다 라는 정신을 이어받고 천구백십구 년에 신흥무관학교라고 명칭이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신흥강습소가 천구백십일 년에 세워진 거고 이걸 유지를 이어받아서 천구백십구 년에 신흥무관학교가 세워진 거죠. 그래서 어떤 분은 천구백십구 년에 신흥무관학교가 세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어떤 분은 천구백십일 년에 세워졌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해요. 그런데 뭐 일단 둘 다 맞는 이야기예요. 자, 그래서 이들은 무력 항일 투쟁을 통해서 독립을 이루려고 했고 일제의 눈을 피해서 만주에서 무력을 다 키운 다음에 뭔가 일본이 좀 약해졌다, 아니면 뭔가 우리가 충분히 힘을 키웠다 라고 생각되는 아주 결정적인 순간에 국내로 쳐들어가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어요. 자, 여기까지가 신흥무관학교, 아들이 들어간 신흥무관학교의 이야기고, 남자현 의사가 들어간 서로군정서는 삼일운동 직후에 만주에서 조직된 항일 독립군 부대예요. 그래서 압록강을 건너서는 서로군정서가 있고 두만강을 건너서는 북로군정서가 있어요. 그래서 이 둘 다 되게 열심히 무장투쟁을 했었는데 북로군정서에서 어, 제일 크게 있었던 무장투쟁이 바로 청산리 전투입니다. 나중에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기회가 있으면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거의 둘 다 독립투쟁에 뛰어든 거예요. 거의 그냥 군대 입대한 거죠. 모자 독립투사입니다. 엄마랑 아들이 나란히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나라의 독립을 위해 싸운 거죠. 이때부터 남자현은 직접 전투에 참여하거나 독립군의 간호를 담당하면서 일본군과 맞서 싸우게 됩니다. 그리고 또한 길림에서 각지에 흩어져 있는 독립운동 단체의 통합을 위해 기밀 통신과 연락 사무를 맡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때 만주는 외경들이, 그러니까 일본 경찰들이 전부 다 포진을 해서 우리나라의 그 독립운동 기관에 대해서 정찰을 엄청나게 강화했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막 남자 막 누가 왕래한다, 뭐 수상하다, 뭐 거수자다 그러면은 뭐 거의 그 들고 그냥 데려가 버리는 거지. 매우 철저하게 감시를 하고 있었던 반면 부녀자에 대해서는 그나마 조금 감시가 좀 허술했어요. 그래서 부녀자에게 감시를 조금 덜 한다라는 틈을 노려서 옷차림을 진짜 남루하게 하고 수천 리길을 그냥 걸어서 십 년 동안 조국 광복을 위해서 연락책으로 힘써온 거죠. 그리고 이 남자현 의사가 독립군의 어머니라고 불린 것도 이때부터입니다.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남자현 의사는 만주 조선인을 찾아다니면서 한 십여 개의 여자 교육회를 설립해서 여권 신장과 자질 향상에 주력하는 등 나름 여성과 어린이를 위한 계몽 활동에도 항상 함께했어요. 자, 그런데 이러한 와중에 천구백이십삼 년 상하이에서 국민대표회의가 열렸을 때 독립군 내에 분파가 생겨요. 그래서 이 독립군들 내에서 싸우는 거야. 좌우가 나와서 나눠서 또 싸워요. 독립군들 사이에. 그러자 남자현 의사는 독립군의 어머니라고 불렸잖아요. 이때부터 칠 일 동안 금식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는 사람들이 찾아올 거 아니에요. 금식 그만하시라. 이제 몸도 안 좋으신데 식사 좀 하시라. 이렇게 이렇게 막 하면은 그제서야 다들 모여봐라. 이렇게 해서 손가락을 잘라서 혈서를 써서 간부들을 소집해서 통합을 호소합니다. 우리끼리 이렇게 싸우면 안 된다. 우리는 지금 독립을 위해서 모두 다 힘을 합쳐가지고 일본에 항거를 해도 부족할 판에 지금 왜 우리끼리 싸우고 있냐. 제발 우리 통합을 하자. 라는 이 남자현 의사의 정성과 각오에 독립군 간부들이 전부 다 분쟁을 접고 화합을 이루었다고 합니다. 대단하죠? 누가 할 수 있겠어요, 이런 일을. 자, 그렇게 독립군 지원에 주력하던 남자현 의사가 직접 무장투쟁의 최전선에 나서기도 했는데, 이건 조금 나중의 일이고, 어, 천구백이십칠 년 때 일인데 안창호 의사랑 엮인 일이 있었어요.
토마스. <laughs> 이 상하이의 임시정부 요인이었던 안창호 선생을 비롯한 독립운동계의 최고위급 지도자 마흔일곱 명이, 사십칠 명이 중국 관헌에 검거된 길림 대검거 사건 때였어요. 이 당시 안창호는 다시 그 민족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 분화된 이념 차이를 극복하려는 유일당 운동을 펼치고 있었는데, 만주에서도 좌우 항일 세력 합작을 독려하기 위해서 길림을 방문을 했었어요. 그래서 길림성 동대문 밖에 대동공사에서 다른 독립 지도자들이랑 같이 강연을 하는 기회를 가졌는데 일본 경찰들이 이걸 알게 된 거야. 그래서 길림성에다가 중국 당국에다가 요청을 한 거야. 그 모임이 공산주의자들의 집회라고 하더라. 싹 다 잡아들여야 된다 라고 해서 안창호 의사랑 다른 독립투사들이 현장에서 그냥 다 구속이 된 거야. 연설회장 그냥 막 쳐들어와가지고 연사인 안창호를 비롯한 백삼십여 명의 한인들을 전부 다 강제 연행합니다. 당연히 민족운동자 마흔두 명도 구속이 됐어요. 이게 바로 길림 대검거 사건이에요. 그래서 이에 우리 임시정부를 비롯해 모든 동포들이 구명운동에 나서게 됩니다. 그 결과 구속의 명분을 찾지 못한 중국은 우리의 항의에 따라서 구속 이십일 일 만에 일본의 요구를 무시하고 체포한 인사 마흔두 명 전원을 석방하게 됩니다. 자, 그럼 남자현 의사는 어디 갔느냐? 당시 남자현 의사는 안창호 선생을 비롯한 애국지사들이 석방될 때까지 정성껏 옥바라지를 하면서 상해 임시정부에다가 연락해 사태를 알려 석방 여론을 조성하는 데 기여를 합니다. 이것도 일종의 연락책으로서 역할을 한 거죠. 자, 그리고 이렇게 뒤에서 소식을 전하고 옥바라지를 하던 남자현 의사가 나중에 또 다시 바깥으로 활동을 하게 된 사건이 있었는데, 이게 만주벌의 호랑이로 불렸던 일송 김동삼 선생이 일본 경찰에 체포되던 때였어요. 아, 진짜 뒤에서 안 하신 게 없어요. 진짜 거의 어머니야, 어머니. 누가 옥에 들어갔다 그럼 옥바라지 하고 나오게 해달라 막 여론 모아가지고 가자 가자 어 우리 석방 가자 이러면서 이제 막 여론 모으고 서로, 서로 막 싸운다 그러면 그만 싸워라 이거 막 화해하고 중재하고 어머니였죠. 음. 자, 그래서 천구백삼십일 년 구일, 어, 구월 일제는 소위 만주사변을 일으켜서 요녕성뿐만 아니라 길림성에까지 침략의 손길을 뻗쳤고, 이 남자현 의사를 후원하던 일송 김동삼 선생이 길림성을 떠나서 하얼빈으로 이동을 해서 거기서 정인호라는 사람의 집에 묵고 있다가 일경에게 붙잡혀서 투옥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당시 아무도 김동삼 선생이랑 접촉을 하지 못하고 있을 때였어요. 왜냐하면 일본이 다 막으니까. 근데 이때 또 남자현 의사가 친척으로 위장을 해서 면회를 허락을 받고 연락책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김동삼 선생의 지시 내용을 전부 다 동지들에게 전달을 함과 동시에 국내에 호송될 때 구출을 위해서 상당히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는데, 음, 동지들의 이 행동 지연으로 인해 이 계획은 실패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이거 되게 많이, 뭔가 되게 많이 했어요. 천구백삼십이 년 삼월 일일 만주가 완전히 일본에 넘어가자 이를 비난하는 국제 여론이 일어났고, 국제연맹은 그해 구월 현장의 조사를 위해서 하얼빈에 대표를 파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소식을 들은 남자현 의사는 대한민국의 독립의지를 국제사회에 알릴 기회다! 이러면서 일제의 만행을 조사단에다가 직접 호소하기 위해서 왼손에 무명지 두 마디를 잘라서 흰천에다가 조선 독립원이라는 혈서를 쓰고 이것을 리튼 국제연맹 조사단장에게 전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책에 나와요. 이 책에 나오는 내용대로 편지를 써서 아들에게 줬는데 내용은 이렇습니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오늘 왼쪽 무명지 두 마디와 이별하려고 한다. 어쩌면 내 손을 채웠던 이 작은 것이 큰 일을 할 수도 있겠구나 싶구나. 나라를 잃고 남편을 잃고 더 이상 두려울 것이 무엇이 있겠느냐. 이 늙어가는 육신의 일부라도 흔쾌히 끊어 절규를 내놓아야 할 때도 있는 것이 아니냐. 이제 칼을 들었다. 라고 이때 심경을 담은 글을 아들에게 편지로 보내게 됩니다. 자, 뭐 여기까지는 그래요. 뭐 대단하긴 하지만 사실 독립군의 어머니로서 독립군들의 뒷바라지를 하고 연락책을 하면서 뒤에서 뭔가 조선의 독립을 위해서 노력했던 남자현 의사인데, 제가 자꾸 남자현 의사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왜 의사라고 부르겠습니까? 바로 무장투쟁을 시도했기 때문입니다.
이 남자현 의사는 두 번의 암살을 시도했는데 망명생활 육 년 만에 맞은 천구백이십오 년 오십삼 세 때예요. 이때 사이토 마코토 총독이 있었어요. 여러분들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사이토 마코토라는 총독을 처단하기 위해서 국내에 잠입해 거사를 추진하게 됩니다. 그런데 아뿔싸 사이토 마코토의 인기가 너무 높은 거예요. 인기가 너무 많아서 남자현 의사가 시도를 하기도 전에 송학선이라는 청년이 먼저 암살을 위해 움직이다가 체포가 되는 바람에 암살을 위해서 뭔가를 해보지도 못하고 암살 시도가 있겠구나 싶어서 삼엄해진 경비로 인해서 뜻을 이루지 못하고 본거지로 돌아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거사는 육십일 세였다, 육십 세, 어, 육십 세였던 천구백삼십삼 년 초 이춘기 등과 소위 만주국 건국일인 삼월 일일 행사에 참여할 예정인 만주국 일본 전권대사 무토 노부요시라는 사람을 제거하기로 하고 이월 이십구일 일부러 얼굴에다가 막 상처를 내놓고 옷을 진짜 남루하게 입어서 거지로 변장을 한 거예요. 그리고 권총 한정과 탄환, 폭탄 등을 치마 속에다가 다 숨기고 하얼빈에서 장춘으로 가기 위해 떠납니다. 얼마나 각오를 다지고 갔느냐 하면 이때 거지로 분장했던 옷 안에다가 만주로 넘어올 때 챙겨뒀던 남편의 피 묻은 상의까지 안에 입었어요. 그러니까 남편의 복수를 위해서, 어, 이제 뭔가 죽음을 불사하고 갔던 거죠. 언젠간 있을 이 무장투쟁을 위해서 암살이 가능할 정도의 사격 실력을 갈고 닦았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게 아니면 이 당시에 권총 하나가 얼마나 소중한데 남자현 의사한테 그냥 덥석 맡겼겠어요. 그죠? 자, 그러나 하얼빈 교외 정양가를 지나던 중 밀정에게 걸려서 밀정이 다 이제 일본 영사관에다가 다 이 얘기를 해가지고 이 일본 영사관 소속 형사에게 붙잡히게 됩니다. 뭘 못했어. 그래서 결국 십사 년간 동분서주하면서 독립을 위해 힘썼던 남자현 의사는 끝내 소원을 이루지 못하고 하얼빈 주재 일본 영사관 유치장에 감금됩니다. 이후 육 개월 동안 악랄한 고문과 신문에 시달렸고 팔월 육일부터는 일본 놈이 주는 밥을 먹지 않겠다라면서 단식 투쟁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밥을 먹어! 그러면서 밥을 이렇게 딱 주면 냅다 던지면서 원수 도적을 토살하지 못하고 도리어 적에게 잡혔으니 다만 죽음이 있을 뿐이라고 외치면서 죽는 것이 사는 것이라며 끝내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후 금식한 지 십일 일이 지나자 십일 일 밥 안 먹고 십일 일. 십일 일이 지나자 남자현은 사경을 헤매기 시작했고 일본 경찰은 결국 남자현 의사를 병보석으로 석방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파서 그냥 내보냈다는 얘기예요. 자, 그렇게 적십자 병원에 입원을 했다가 다시 하얼빈 어느 여관으로 옮겨진 남자현 의사는 생명이 위독한 상태에서 아들 김성삼과 손자 김시련이 찾아오자 자신이 모았던 중국 돈 이백사십구 원 팔십 전을 전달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백 원은 조선이 독립하는 날 정부의 독립 축하금으로 바치고 나머지 반은 손자의 대학 진학에 쓰고 그 반은 친정의 종손을 찾아 공부시켜라 라는 말을 남깁니다. 그리고 또 이 밀고자의 분노에서 마지막으로 이제 미음이라도 들기를 권하는 아들에게는 절대 원수를 갚지 말라. 원수는 하나님께 맡기고 너는 나라의 독립을 위해 군에 입대하라. 사람이 죽고 사는 것은 먹고 안 먹고의 문제가 아니라 정신에 달려있다. 독립은 정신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다. 라는 유언을 남기고 향년 육십 세의 일기로 세상을 떠납니다. 이 일제시대에 가장 암흑기였다고 하는 천구백삼십 년대에 절대 일본에 굴하지 않았고 반드시 광복이 올 거라고 믿었던 그녀는 십 년 뒤에나 올 광복을 위해서 자신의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돈을 축하금이라면서 내놨어요. 대단하죠. 처음 그 만주에 갔을 때의 생각을 그대로 갖고 계셨던 거예요. 우리는 싸우러 가는 게 아니라 우리는 이기러 가는 것이다. 우리는 반드시 광복을 할 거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남자현 의사의 아들은 해방 후에 삼일절 기념식장에서 임시정부 요인에게 유언대로 이백 원의 독립 축하금을 전달을 하고 조국 독립을 위해 군에 입대하는 등 어머니의 유언을 모두 성실하게 지켰다고 해요. 그래서 중국인 지사들은 혁명의 어머니라고 불렀고 일본은 전율할 노파라고 부른 이 남자현 선생의 투쟁적 삶은 광복 후에나 주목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천구백육십 년대에 이르러서, 어, 독립유공자 건국 공로훈장을 수여를 하는데 이 훈장을 수여한 사람 중에 여성은 이 남자현 의사가 유일합니다. 딱 한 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게 우리는 여성 독립운동가들을 잘 몰라요. 해봐야 우리는 유관순 언니, 뭐 유관순 열사 밖에 모르죠. 음, 근데 남자현 의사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